해보시니까 매출 대비 남는 게 그렇게 없다면서요.
저는 어쨌든 최소한 한 상품을
그러면 로켓그로스랑 로켓 배송 마진이 대략 어느 정도 나올까요? 광고비 다 빼고.
마진
로켓 그로스는 어떻게 소싱해야 되냐?
티비 혹은 제가 일했던 곳이 이제 절이고요.
네. 중이셨어요? 비 오는 날 목요일 저녁 라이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또 굉장히 좋은 분 모시고 라이브를 해서 기대가 되는데 어, 살짝 저녁 먹으면서 어, 오늘 라이브가 걱정이 됐어요. 아, 이게 너무 텐션이 떨어지지 않을까. 라이브의 목적을 정보성으로 잡았습니다. 정보성 컨텐츠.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평점 잘나가는 서과장 부평점 일 기를 수강하고 이십이 년 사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 구매대행부터 판매자 로켓 그리고 쿠팡 로켓해서 창고를 임대해서 운영하는 것까지 계속 진행하고 어, 꾸준하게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남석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예, 어. 아니, 실명 공개하는 사람 없거든요. <laughs> 아, 좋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진정성이 있다. 어, 투명하다.
네.
직장이 유리천장이어서 그만두고 쇼핑몰에 뛰어들었다고 예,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네.
어떤 직장인데 유리천장이 있나요?
어, 이제 제가 일했던 곳이 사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일했던 곳이 이제 절이고요.
중이셨어요?
이제 절에는 스님들이 수행을 하는 곳이지만 스님들이 수행을 할 수 있게 이제 행정이나 그리고 이제 요즘 한창 뭐 많이 이제 티비에 나왔던 뭐 템플스테이도 있고 해서 저는 그 템플스테이 팀에서 외국인을 담당해서 어, 일을 했었고요.
아, 예, 스님. 네. 아, 네? 네.
네, 아마 이 직업이 절이라는 곳의 특성을 사실 다 모르시잖아요. 이제 어, 제가 뭐 삼십 대부터 일을 했었던 곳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곳에서 뭐 나쁜 조건은 아니었다고 생각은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더 나중을 위한 뭐 경제적 자유라고 표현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좀 너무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저희 아내의 생각에 같이 동의를 하고 퇴사를 하고 이제 이 전자상거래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네. 어. 네. 네. 아, 본인은 업무에 만족을 했는데 와이프분이 그렇게 하면 돈 못 번다.
아, 뭐 그런 면이 없잖아 있죠.
아, 네네네네. 아, 급여가 좀 낮았나 봐요.
급여는 뭐 사실 낮다고 생각은 안 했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말 그대로 자유를 위해서는 부족하다 생각해서
네. 네네네네. 그럼 얼마나 근무하고 그만두신 거예요?
제가 어, 십 년 정도 네, 근무하고 퇴사를 했습니다.
아, 십 년 정도 예. 퇴사. 어쨌든 뭐 쇼핑이랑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laughs> 예.
아무래도 전혀 그런 부분 이제 쿠팡 물건 살 줄만 알았지 팔 줄은 전혀 생각도 못했던 곳이죠.
네. 네. 아. 근데 그럼 와이프는 쇼핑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두라고 얘기한 건가요?
그 꼭 굳이 그랬던 건 아니었지만 이제 와이프가 출산을 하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위탁으로 시작을 했었지만 사실 그 흐지부지 됐다 라고 표현할 텐데 뭐 그것으로 조금 더 자세히 좀 넓게 살펴보니 이런 것이 있더라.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잘나가는 서과장이라는 유튜브, 서과장님 유튜브를 보고 정보를 얻어서 시작을 하게 됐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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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와이프분이 지금 이 비 오는 목요일 저녁 창고에서 <laughs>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아, 지금은 퇴근했고요.
아, 지금 퇴근했어요?
<laughs> 네, 그, 네, 그 로켓을 해보신 분들도 뭐 있으시겠지만 이제 밀크런 기사님이 예상외로 비 때문에 많이 하차가 밀리는 바람에 좀 늦게 오셨다고, 네, 그렇습니다.
아, 예. 퇴근하셨군요. 네. 아. 네. 네. 밀크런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아, 설명 한번 해주세요. 밀크런이 뭔지.
아, 네. <laughs> 이제 밀크런 쿠팡이 가지고 있는 뭐 독특하다면 독특한 시스템이고요.
네.
어, 본인들이 이용하고 있는 말 그대로 쉽게 표현하면 택배 시스템인데 밀크런을 저희가 택배를 예약을 하듯이 밀크런 시스템을 예약을 이용해서 저희 상품을 쿠팡 창고에다가 바로 택배처럼 보내줄 수 있는 뭐 총알 택배?
네. 네. 네.
뭐 이런 비슷한 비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허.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밀크런을 이용한다는 건 어느 정도 양이 있다는 거예요. 원래 양이 적을 때는 그냥 택배로 보냅니다. 근데 그만큼 양이 많기 때문에 밀크런이 와서 예, 물건을 실어 가는 거예요. 좋습니다. 아, 와이프분은 그래서 그때보다 돈을 많이 버니까 만족하시나요?
네. 아, 아니요. 만족 못하는.
아, 아직 만족 못해요?
<laughs> 아, 만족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만족은 없다.
어쨌든 어, 네. 그냥 이제 현실을 계속 이제 말 그대로 열심히 살아갈 뿐인데 조금 더 나의 마음에 드는 만족도가 있을 만큼 하면 그때 좀 만족감이 채워지지 않을까요?
네네네. 네. 음. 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실무 얘기 한번 해볼 텐데요. 오케이. 지금 로켓 그로스를 하시다가 네, 이게 제품이 잘 팔려가지고 로켓 배송 제한도 와서 로켓 배송도 하시고 매출 대비 남는 게 그렇게 없다면서요.
로켓이 말 그대로 상품 로켓 그로스에서 이제 입점 제한을 할 때 그렇게 많은 이득을 어떻게 보면 저희 이득을 사실 떼가잖아요.
네.
수수료도 많이 떼가고.
네.
근데 이제 저는 어쨌든 최소한 한 상품을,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쉽게 생각해서 한 상품으로 많이 남기자 보다는 이 한 상품으로 뭐 만약에 이천 원씩 이제 이 상품이 하루에 백 개씩 팔린다.
네.
그래서 한 상품이 이천 원씩 남으면 하루에 이십만 원씩 남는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이런 상품을 여러 개 만들자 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사실 마진으로 그렇게 많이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기기보다는 조금 남더라도 마켓, 로켓에 등록 시도를 해보고 있는 거죠.
어. 네. 로켓을 대량처럼 하고 계시네요?
초반에는 대량처럼 했죠. 네.
네.
근데 이제 그 상품이 다 모두가 잘 팔리는 게 아니라 어, 그 안에서도 골라내야 되니까 골라내는 시기가 지금까지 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그렇게 대량으로 해놓고 팔리는 거를 이제 솎아내고 있다?
네. 네.
그러면 다들 궁금해 하시는 게 로켓 그로스 이제 소싱 하실 때 어떤 제품 소싱 하세요?
네. 네.
또 아까 여쭤보셨는데 로켓 그로스는 어떻게 소싱해야 되냐?
<laughs> 로켓 그로스도 사실 티비 혹은 그 매체들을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고요.
네. 오.
기존에 있던 사실 제가 팔고 있는 상품들의 새로운 신상품을 많이 소싱을 하기도 하고, 매체에 유독 눈에 띄는 상품, 사실 저보다는 저희 아내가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많이 도전적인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사실 아내가 더 많이 사실 더 도움을 주고 있어요.
아, 신상품. 음. 네. 아, 잘하시지. 네. 네.
저희 아내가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못하는 부분을 많이 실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못하면 손을 빌려야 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좋은 점만 있나요?
뭐 항상, 항상 뭐 같이 사업하는 건 사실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같이. 네. 아, 같이 사업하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
어, 사업의 방향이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 사내 방향에 갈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걸 하다 보니까 구매 대행에 다시 힘을 더 쏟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는데 왜, 왜 그런 생각이 들까요?
네. 어, 네.
아, 잠시만요. 그 전에 제 처제도 똑같이 얘기를 했거든요.
아,
로켓 그로스로 막 이번엔 매출이 일억 정도 난대요. 근데 어, 구매 대행을 해야 될 것 같다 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왜 다시 구매 대행을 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로켓 그로스랑 다 갔어. 왜 다시 중국 구매 대행으로 돌아오려고 할까? 그게 저는 또 궁금해요.
음, 사실 물론 로켓도 좋고 로켓 그로스도 좋고 구매 대행도 좋은데, 그 로켓이나 그로스를 하는 것은 물론 그거의 차이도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안정된 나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 라는 게 조금 더 두드러진 특성 같아요.
네. 네.
제가 해보기에는. 그런데 어, 안정적으로 되고 있다. 물론 잘하면 더 많이 팔리기도 하고 폭발적으로 상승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모든 상품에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사실 더 두렵기도 하죠. 이걸 내가 사입을 해서 로켓에다가 혹은 그로스에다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게 옳은지.
어.
사실 특히나 어, 소극적인 저로서는 사실 그런 부분이 사실 조금 더 손이 덜 가긴 하죠.
네. 음.
그런데 구매대행이라는 게, 구매대행을 사실 통신 판매업을 할 때는 저는 가장 기초 혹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으로 하면 하는 이유가 이제 쉽기도 하지만 자본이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점이 사실 뭐 물론 무료는 아니겠지만 저는 구매대행이 어쨌든 뭐 한 두 달의 적금 같이 이렇게 적금을 부어놓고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네, 그래서 뭐 이율은 내가 하는 만큼 벌리긴 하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구매대행이 폭발적인 상승을 할 확률이 가장 높고 안정적이지 못하다라고 하는 점이 사실 불안하기도 함과 동시에 내가 조금 더 많은 그 이익 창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음. 음. 네. 그치. 어. 네네. 네. <laughs> 아, 적금을 불어넣는다. 네, 네, 네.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하면 하는 만큼 그거에 대한 반응이 잘, 잘 보인다라기보다는 두드러지게 보일 수 있는 것이 구매대행이 아닐까.
어, 네. 어. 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매 대행이 돈이 안 들어가니까 안정적이고 로켓 그로스가 사입을 하니까 불안하다.
음.
<laughs> 이렇게 하시는데 그 반대네요?
그렇죠. 관점은 다를 수 있죠.
어, 그럼 오히려 로켓 그로스가 안정적이다?
처음에 로켓을 시작해서 상품 스큐가 한 뭐 오십 개, 육십 개, 칠십 개 이렇게 등록이 됐을 때 그 상품이 모두 나에게 돈이 된다라고 물론 생각은 했지만, 이제 시간이 일 년여가 지나면서 생각을 해보면 그게 모든 것이, 모든 상품이 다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지는 않는다 라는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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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래서 아, 해보니까 어, 안정적인 수익이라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 그런 면에서 본다면 구매 대행이 조금 더 다른 수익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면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아까
그러면 로켓 그로스랑 로켓 배송 마진이 대략 어느 정도 나올까요? 광고비 다 빼고
마진 십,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십삼 퍼센트? 그럼 여기에 재고도 다 포함된 거예요?
재고는 마이너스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재고, 아, 재고 마이너스 생각 안 한다고요?
<laughs> 아, 아니요. 뭐 사실 재고, 네, 뭐 사실 재고는 사실 저는 크게 부담은 있지만 사실 그거를 가지고 불안해하진 않아요.
네네네. 네.
언젠간 팔 수 있다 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 언젠가 팔 수 있다. 아, 저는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제가 그동안에 저 로켓 배송을 이제 꼼수로 했지만 제가 직접 쿠팡에 로켓 그로스 이런 걸로 안 들어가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광고하면은 마-, 마진도 적게 남고 <clears throat> 까딱하다가 이제 재고하면은 그 재고가 쌓이고 그게 비용이 되고 그게 이제 스트레스 되면은 그게 막 또이또이니까 구매 대행 뭐 resell 이런 거는 이제 뭐 사실은 진짜 뭐 없는 거잖아요, 그게.
음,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이 채널을 계속 이렇게 유지하는 것도 사실 이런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어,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은 확실히 진짜 아, 이거 로켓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로켓 그로스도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건데, 어쨌든 네, 저 지금 로켓 그로스 일 편 찍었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그래서 소싱하고 있는데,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정보가 오픈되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로켓 그로스 쉽게 접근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루 광고비 얼마나 태우세요?
광고비 사실 저는 대략적인 것만 알고 있는데, 왜냐하면 저는 아내랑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저는 물류, 창고, 그리고 구매, 구매 대행 쪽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아내가 그 로켓, 그리고 광고, 그로스 이거에 관련된 것들을 담당하고 있어서 사실 뭐 정확한 거는 사실 아내에게 물어봐야 되긴 합니다만, 적지 않은 금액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적지 않은 금액이 나가고 있어요? 그거 안 하면 잘 안 되니까.
아, 그런데 그 적지 않은 금액을 태워야 광고에 대한 흐름을 조금 배우는 것 같아요. 어느 상품이든지 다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광고를 해보신 분들도 물론 당연히 많으실 테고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더 많을 텐데, 뭐 금액에 따른 것도 있고 금액이 언제 다 소진이 되는지, 뭐 아니면 어느 정도 전환율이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 사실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는 알지만 해보지 않으면 사실 상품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상품은 주력 상품인데도 많이 태우는 것도 있는 반면에 별로 안 태워도 알아서 잘 찾아봐 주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음. 좋습니다. 아, 광고비 되게 많이 물어보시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동안 같이 시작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몇 명 정도 같이 시작하셨나요? 그룹으로 해가지고.
그 일기에 같이 수업 들으신 분들 거의 삼십 명 정도 됐고요.
네.
그때 같이 조로 묶였던 분들이 같은 조이신 분들 여덟 명, 저까지 여덟 명이었고요.
네. 그 중에서 뭐 혼자 살아남으신 건가요?
혼자는 아니고요.
네.
지금 네 분 정도 연락을 해서 그분들이 다 하고 계신 거는 알고 있고,
네? 아, 네 분이 확률이 꽤 높네요.
저까지 네 명이니까 딱 절반 하시는 것 같고, 어, 그 이외에는 사실 이제 판매를 잘 하셔서 그분이 어떻게 됐다더라 하는 소문을 들으신 이제 잘 파시는 분들은 몇 분 알지만 그 이외의 분들은 사실 다 연락이 안 되거나 이러니까.
네. 절반. 오. 아, 네네네. 같은 그룹 내에 여섯 명 중에 지금 네 명은 하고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지만 저희 사무실, 제가 이제 뭐 그 운영하던 사무실에 계시던 분들 중에는 뭐 폐업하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조금 안 되신 분들도 있는 것 같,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폐업하신 분들은 그럼 보시기에 똑같이 배우고 똑같이 같은 사무실에서 하는데 왜 폐업을 하셨을까요?
글쎄요, 이제 뭐, 어, 그 한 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저희 사무실 이용하시다가 이제 다 폐업을 하고 사업을 정리를 하셨는데, 이제 한번 네이버가 상품 마켓이 하나 계정이 없어지면 나머지 계정도 다 없앤다는 규정이 생겼을 때 그때 이제 한번 마켓이 다 삭제가 되니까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네. 네. 네.
그래서 오히려 그럴 때 사실 그게 네이버만 날아갔을 뿐이지 사실 쿠팡이나 이런 것들은 살아 있었거든요.
네. 음,
그러면 네이버가 안 되면 다른 곳에서라도 하면 되겠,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시는 것 같고, 그런 것에 너무 크게 다가오는 분들은 그런 부분이 힘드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는 항상 본인들의 멘탈을 잘 케어하시는 게 좋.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런 것 같아요. 이 비즈니스라는 게 온라인 쇼핑도 그렇고 오프라인도 그렇고 이게 꾸준히 영원히 뭐 아무 탈 없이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대기업도 망하잖아요.
언제든 위기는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언제든 어떤 비즈니스라든 위기를 오는데 그때 이제 그 위기를 당연하게 생각해야지 이게 오래 갈 수 있고, 그게 올면 아, 끝났네 이러면은 이제 진짜 비즈니스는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 명품 같은 거 혹시 하다가 반품되면 어떡하지?
네.
당연히 반품도 됩니다.
네.
근데 다 하지만 오히려 비싸니까 조금 다른 부분도 배우, 배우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잘 배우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벌써 한 시간이 지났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좀 텐션도 떨어지고 제가 이야기하면 좀 졸리시지 않으실까 했는데 오히려 그 걱정에 좀 오히려 저는 덜 떨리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어떠셨는지, 사실 들으시는 분들이 어땠는지 제일 궁금합니다.
네. 네네네. 네네. 아. 저는 지금 솔직히 이 라이브 하기 전에는 속으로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텐션 어떡하지? 라고 했는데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에 제가 아마 이 영상 보시면 보-, 나올 텐데 계속 뭔가 집중하게 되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게 저는 이제 톤이 높은 편인데 조곤조곤 얘기하면 자꾸 이렇게 듣게 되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힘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도 조곤조곤 아, 저렇게 하셨구나, 저렇게 뭐 소심하다면 소심한 분이 하나씩 걸러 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뭐 이 년 만에 뭐 이렇게 해서 창고도 얻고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거를 느끼셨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저를 보고 저는 되게 보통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보통 뛰어나진 않지만 열심히 보통처럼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사실 저처럼 저도 정말 뭐 뛰어나게 잘한다는 없지만 어떻게든 하면 잘 되더라, 잘 된다라기보다는 잘 하, 내가 생각하는 길로 가고 있다라고 느낌이 오는구나, 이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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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게 사실 진짜 뭐 안 되는 건 아니고, 네, 하다 보면은 사실 직장 다닐 때보다는 더 많이 버는 거잖아요. 다만 그때보다 일을 더 하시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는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게 보이는 거죠.
네. 네.
직장 다니면 그런 게 잘 안 보여요. 네, 중소기업, 저는 중소기업 다녔는데 그 중소기업 부장님, 이사님 보시면, 보면 아, 저게 나의 미래구나 생각이 들잖아요.
네.
저는 얼마 전에 제가 다니는 직장, 그 제가 다녔던 직장에 친구가 있는데 어, 제가 있었을 때 이사님이 이제 회사를 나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걸 제가 저번 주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사님 보고 아, 저렇게 되겠구나 했는데 결국 그렇게 되면 또 나가게 되니까 그런 거 봐서는 빨리 뭔가 키우긴 해야 됩니다, 진짜.
그쵸. 네.
예, 뭔가 본인 걸 해야 됩니다. 아, 편안하게. 아, 아, 졸리지만 쏙쏙 잘 들었습니다. 귀에 쏙쏙 잘 들어왔어요. 사범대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어? 사범대?
아, 아.
사범대 나오셨어요? 로켓 그로스는 제가 상품 소싱만 하고 수입해서 쿠팡 창고에 넣으면 쿠팡에서 판매도 해주고 씨에스도 다 해주기 때문에 효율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한테 맞는 판매 방식이라서 로켓 그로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제가 구매 대행을 같이 할 거거든요. 중국 구매 대행을.
네.
근데 중국 구매 대행을 하다가 잘 팔리는 제품이 있으면 그걸 로켓 그로스로 넣으면 더 잘 팔려요.
음.
그래서 어, 로켓 그로스는 중국 구매 대행과 잘 맞는다.
판매량이 엄청나게 치솟을 수 있겠네요?
영상이 하나 터지면 네, 판매량이 치솟을 수가 있죠.
그거를 직접 보여주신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거를 소싱부터 영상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해서 유입이 들어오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